아, 여기는 파주에 있는 심학산입니다. 출판도시길 순환코스라고 표시되어 있네요. 아, 파주 출판단지가 요 근처에 있습니다. 봄날처럼 따뜻한 에, 가을 날씨입니다. 한강과 임진강이 에, 만나는 곳 가까이 있고 서쪽이기 때문에 평야지대입니다만 이 지역에서는 제법 높은 산입니다. 심학산. 홍수에 한강이 범람하는 것을 막은 산이다. 땅속 깊이 매 뿌리가 있는 산이다. 영조 때 궁궐에 있는 학이 도망을 쳐서 이곳까지 날아왔는데 여기서 다시 잡아갔다는 전설이 있는 심학산입니다. 출판 도시 둘레길 심학산을 걷고 있습니다.